근데 지금도 봐. 남자한테 안.
웅이다.
안녕, 안녕.
오랜만이다. 웅이.
만난 적 있지? <laughs> 웅아, 만두 기억나? 와, 오떡이가 쫄지 않아. 쟤는 대박이다. 끄떡도 피곤하면 물도 안 마시고. <laughs> 진짜 매출이 없어. 왜냐면 굳이 우리까지 와서 테이크아웃을 먹을 필요가 없잖아.
그치.
먹어주는 거 말고는 없으니까 매출이 진짜 없지.
그지.
너 누나한테 제대로 혼나.
그래도 저 소파에 안 올라간다?
음.
그러니까 그때 내가 너한테 말했지만 어쨌든 그런 게 기억나?
<laughs>
어? 너랑 똑같이 생겨가지고. 어이야, 가자.
줘봐.
어. 오케이, 오케이.
인연이 문제야.
괜찮아.
웅이야.
웅이.
<laughs> 이름 하나 주는 것 봐.
귀여워. 치즈.
응.
안 먹으니까.
어, 진짜?
뭐 먹어?
피자 같은 거 시킬까?
어? 간단하게 먹고. 저녁 늦게 가, 저녁 먹고.
어, 그래, 그래.
처음에 으르렁대더라고.
그러니까 얘 입질해.
아,
그러니까 누굴 물진 않는데,
입만 벌려, 입만.
입질을 다 해.
어.
웅이도 해.
아니, 근데 우리는 막 얘도 안 그랬어 그랬는데 인연이 좀 그래.
응. 아니야. 응.
입만 벌려, 입만.
사이가 안 쓰니까.
어, 시원해. 웅이도 눈이 진짜 맑다.
어.
우리 친구들 잘 해야 돼. 일로 와. 기다려봐.
인연은 어디 묶어놔야 돼, 인연은.
이거를 테이블 좀 밀고
야, 치즈는 마킹할 수도 있어.
아, 내가 이거 패드 하나 갖고 왔어.
저거 문 닫아봐.
어.
문 기다려봐.
<laughs> 아싸. <laughs> 아싸.
아이고, 웅이.
똑같아, 이렇게 안기는 거. <laughs>
<laughs> 귀여워.
에어컨.
치즈를 여기다 묶어야겠다.
문을 잠글까?
아니, 문 안 나올게.
그 언니 작업실에서 천을 갖고 올래.
천? 무슨 천?
여기 가리개.
아, 아, 아니면은, 아, 가운데 있구나.
치즈 어. 어, 어. 얘를. 안녕, 웅이. 호떡이 기억나지? 어, 호떡이 기억지? 어, 어, 봤어?
펀치하는 거 봤어?
펀치!
그렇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만두 안 빼다 먹는다. 야, 교육을 어떻게 이렇게 잘 시키냐?
웬만해서 남의 거 탐 안 내더라고.
어? 아니, 교육을 어떻게 이렇게 잘 시키대?
내가 목소리를.
<laughs> 치즈 좀 작아. 못 가게 저 입 벌리잖아 지금.
어. 맨날 그러다가
근데 끄면 안 되면 괜찮지 않아? 안 그래?
얘는 모르겠어.
좀 더 기다려봐.
좀 더 시간
야, 이렇게 있으니까 만두가 웅이 같아.
만두는 뭐해?
<laughs> 만두 뭐하냐?
아, 만두 엄청 튼튼하구나.
만두
어?
일로 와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완전 너 눈은 진짜 착한 눈이네.
<laughs>
그러니까.
웅이가 너무 착해.
그래도 약간 호떡이가 좀 용기가 있고 만두가 확실히
그러니까 만두가 응. 이쁘게 생겼고. 아니, 그러면 너무 웅이야.
<laughs>
그치?
털 모양 빼보면은, 야, 그 털 아니면은 이렇게 얼굴 이목구비도 너무 웅인데?
맞아. 진짜 이거
어. 야, 이 되게 착한 거구나. 그지 않냐? 너무 작지도 않고, 딱 그치?
사이즈가 좋긴 하지. 맞아.
얼굴 크지도 않고.
그냥 6kg대 정도가 딱 얘 6kg 정도.
그러니까.
쟤는 딱 2배.
어, 그러니까.
만두는 딱 7kg.
만두 날씬하네. 나는 기다리는 게 더 커피 마실까, 먼저?
어.
그지? 아, 나 너무 커피 목말라. 웅아.
다라이 언니 다라이.
그래도 삼촌 만났다고 안 무서워한다.
아이스 커피 다라이. 아, 이뻐.
왜 자꾸 엄마만 따라다녀, 호떡이는. 만두 일로 와. 만두 일로 와.
와, 야, 이거 고체 치약은 뭐야?
치약은 그냥 그거 하나 넣고 씹으면은 치약이 돼.
어. 아, 그거 먹는 거야?
아니지, 칫솔질을 해야지.
아, 진짜.
그 튜브형이랑 똑같은데 이제 그 튜브가 플라스틱 재활용이 안 되잖아.
어. 아, 그치, 그치.
근데 나는 욕실에서 그 치약이 굴러다니는 게 너무 싫어.
궁금해. 궁금은 한데.
좀 친해져봐.
왜? 간식 아닌데?
전현이, 전현이 우리 집에서 저지라는 얘기. 인연이.
다 뜯어?
전현이 그렇게 저지레를 해, 인연이.
뭐야?
어디 좀 멀리 갈 때는 저 kennel에 넣고 가.
응.
왜냐면 그런 걸 뜯어서 먹어.
어. 그치, 그치.
먹고 오바이트 하니까.
아이고.
야, 왜 나한테 파고들어? <laughs>
그만해. 그만.
그냥 여기다 그렇게 걸고 가만히 놔둬봐. 그냥. 그냥 짖어도 터치하지 말고.
나와 이거. 우리 만두는 지금 심하네.
쫄았어.
이게 무슨 일인가 지금. 우리 만두야. 어구 만두. 만두 무서워요? 아니야. 웅이 누나.
자기 언니 때리지 말고.
잘했어.
우와! 일로 와!
인연도 입질한단 말이야.
어이야.
응? 네?
치즈년도 입질하잖아.
근데 입질하는 건 괜찮아.
입질하지 혼나지. 혼나.
물지만 않, 서로 물지만, 물어뜯지만 않으면 돼.
아, 근데 그 정도는 아니지.
밟으면
아, 진짜?
제 웅이 못 들어와.
아, 아이고.
자기가
쫄았어, 치즈. 왜? 저기 해보지 하던 대로?
<laughs> 아니요, 친구, 여기, 요렇게 가족이고, 저희는 친구.
응? 치즈야.
저는.
가족, 아.
예, 요렇게 셋이, 이렇게 다섯이 식구고.
귀여워.
안녕. 안녕. 애들 놀기에 너무 잘 해놨어. 너무 놀 데가 없었거든, 애들이.
그치.
이 동네는 특히 없었는데.